안녕하세요, 벨라타임입니다. 일단 이전 영상에 대해서 보내주신 관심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원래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2편에서는 벨라르미노의 어떤 편의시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벨라르미노의 외박과 통금 규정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편의시설 소개에 앞서서 벨라르미노의 통금과 외박 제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벨라르미노의 통금 시간은 12시 반부터 5시까지입니다. 그래서 밖에서 들어올 수도 없고 안에서 밖으로 나갈 수도 없고, 그리고 만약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무단 외박으로 처리가 되면서 벌점을 부여받게 됩니다. 대신 별도의 외박 신청을 하지는 않아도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밖에서 공부를 한다거나 친구들이랑 놀다가 12시 반이 넘었다, 그거는 문제 없습니다. 다만 자야 될 곳을 <laughs> 찾아야 되겠죠? 대신에 이제 신청을 해야 되는 딱 하루가 있는데, 그건 바로 제가 이 영상 제목으로도 쓰고 있는 벨라타임 때입니다. 벨라타임은 쉽게 얘기하면은 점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매주 수요일마다 방 청소 당번을 정해서 청소를 하게 되는데, 이제 밤 11시 반에 층 조교님들이 돌면서 청소 검사하고 전달사항 있으면 전달하고 건의사항 있으면 건의사항 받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날 만약에 벨라타임에 불참할 거라면은 구글 폼을 통해서 밤 10시까지 신청을 해줘야 되고요. 만약에 신청을 안 했는데 방에 없다면은 이제 무단 외박으로 처리되게 됩니다. 이거 외에는 전혀 다른 외박 신청은 없어요. 만약에 집에 다녀오실 거면은 편하게 다녀오시면 됩니다. 자, 빠르게 영상 정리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벨라르미노 입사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만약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하단 댓글 통해서 또 적어주시면은 다음 영상 만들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